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지하철역 근처에 조용한 원룸이 하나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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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철역 근처에 조용한 원룸이 하나 있어요.
월세가 얼마예요? 월세가 얼마예요? 월세가 얼마예요? 월세가 얼마예요? 월세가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에요. 조금 비싸지만 깨끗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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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근처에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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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근처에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지하철역 근처에 조용한 원룸이 하나 있어요.
월세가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에요. 조금 비싸지만 깨끗해요. 그리고 근처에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아요.
다시 들으십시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원룸을 알아보고 싶어서 왔어요.
지하철역 근처에 조용한 원룸이 하나 있어요.
월세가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에요. 조금 비싸지만 깨끗해요. 그리고 근처에 편의시설이 많아서 좋아요.